자, 여러분들 오늘도 좀비클래식 스튜디오 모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 가야 됩니까? 처음 보는 맵은 일단 명당을 알아놔야 돼. 어. 야야야, 왜 따였냐? 망했는데? 야, 들어와봐, 들어와봐, 들어와봐. 빨리 올라와봐, 여기. 얘들 큰일났다. 맵을 모르니까 다들 감염을 당하네. 큰일났는데? 유저가 그렇게 많진 않거든요? 들어와봐. 야야, 이거 막아야 되는데 왜 나밖에 안 쏘고 있어? 잠시만. 얘들아, 이거 아닌 것 같은. 유탄도 쏘고는 있는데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야, 뭐 뒤에도 있어? 여기. 크토마 안 되죠. 아, 무기금지 없구나. 야야, 큰일났다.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막아봐 한번. 막아봐. 쏴줄게. 옆에가 뚫릴 것 같은데? 잠시만, 옆에 잘, 옆에 잘. 아, 뚫렸다, 뚫렸다, 뚫렸다. 얘 M, 엠투야, 엠투. 아유, 깝이다. 이게 맵을 알아야 되는데 맵을 잘 모르니까 스튜디오 모드가. 일단 따라갈게요. 여긴 어디가 명당이려나? 저기 가자, 저기 가자, 저기. 아, 앞에 안 보여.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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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준비 있어? 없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코만도가 괜찮을 것 같은데? 이런 넓은 지형에서는? 잠수인가? 가면 많이 당해야 돼. 어, 그래야지 좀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니, 근데 많이 당하면 안 되려나? 여기 뭔가 불안불안하긴 한데. 넉백 무기가 있어야 돼. 어. 기관총 든 거 약간 판단 미스인 것 같아요, 지금. 기관총보다 넉백 무기가 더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좀비는 많은데 여기 신경을 아무도 안 쓰고 있네? 야, 감염당한다, 애들. 큰 거 한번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이쪽 막아, 이쪽 막아. 일자로 온다, 일자로 온다. 반대쪽 막아주고 있겠지? 야, 너희들만 믿는다. 여기 막기 힘드네, 생각보다. 야, 넉백 무기도 없고 그래가지고 이거 막기가 큰일났다, 큰일났다. 지금 뒤로 빠져봐, 뒤로 빠져봐, 이거. 뒤로 빠져봐. 뒤에서 막아야 될 것 같아. 아, 큰일났다. 야, 쎄한데? 이거 맞아? 나이스. 옆에는 막고 있어, 옆에는 막고 있어. 여기만 막으면 될 것 같아. 아, 나 총알 다 썼어. 나이스, 나이스. 은근 잘 막는데? 여기는 못 올라오네, 보니까. 어, 이쪽만 막으면 되네.
야, 넉백 무기가 필요해 우리 지금. 기관총도 좋긴 하는데 넉백 무기 필요하다. 에 뭐야 뭐야, 따인 거 아니지, 따인 거 아니지 이거 뭐. 야야야야. 아, 망했는데? 멸망당할 것 같아요 뭔가. 일단 쏘고는 있는데, 아, 나도 윈체스터 들 걸 그랬다. 판단미스 오바다. 야야, 따였다 따였다 따였다. 아, 난 내려갈게. 난 내려갈게. 야, 뭐야. 아, 뒤에 따라왔어. 아, 뒤에가 안 보여, 안개 때문에. 야, 여기는 명당이 어디야? 명당도 다 알아야 되니까 빨리 들어가야겠다. 야야, 실화냐? 야, 실화냐? 뭐야? 아니 아니 이거 오바. 아, 씨발. 아니, 탈출이 안 돼. 너무 좁아. 아, 왜 하필 숙주가 있어가지고 이쪽에. 미로로 들어온 애 없겠지? 명당이 어딘지를 알아야 되는데. 야, 여기는 너무 사기 명당 아니냐? 뚫기가 힘든데 이러면. 화력도 빡세고 그래가지고. 일곱 명 있으면은, 아, 이거 얘네들 총알 빠질 때까지 기다려야겠다. 이렇게 통로를 작게 만들면은 들어가기도 힘들고. 어, 뭐야, 따였네? 야, 일부러 배신 안 하는 건 좀 아니지 않냐? 어, 그래, 뚫었다 뚫었다 뚫었다. 사람만 많았으면 안 뚫렸을 것 같은데. 여기는 아까 보니까 괜찮은 명당이 있는 것 같긴 한데. 아, 얘가 뭔 좀비야. 잠시만. 아, 미쳐버리겠네. 야, 야, 들어가 들어가. 뭐해 얘들아. 아, 망했다 망했다. 야야야야, 뭐야 이거. 아니, 잠시만. 음, 음, 뭐야. 아, 선 넘네? 와, 바로 뚫린 거 봐. 아니, 이거 실화야? 나 기칼 아님? 야, 망했다. 우리 망했어. 우리 망한 거 같아. 아무래도 망한 거 같아. <laughs> 아, 여기 사람만 많았으면 망했겠다. 아, 여기는 왜 멸망이 안 된 거야? 나는 이해를 못하겠네. 뭐야, 이거 뚫렸는데? 비켜봐. 빨리 들어가야 돼. 최대한 빨리 들어가야 돼 여기는. 야, 뭐야 또. 아, 나 뭐 가는 곳마다 죽, 숙주가 있어 진짜로. 아, 아니 나는 뭐 진짜 가는 곳마다 좀비가. 아, 뭐야 얘. 아, 개빡치네. 아니 진짜 가는 곳마다 좀비 있는 거 개빡친다. 어떻게 가는 곳마다 이 숙주가 있어가지고. 아, 미치겠네.
개빡치네, 개빡쳐 아주. 초반에 막아야 될 것 같아, 이쯤 되면. 입구컷 좀 해야 돼, 내가 보기엔. 아니 근데 인간이 없어 이번에는. 제대로 막으려고 명당에 들어가면 인간이 없지. 아유, 야, 망했다. 또 멸망당했어. 아니, 내가 가는 곳마다 이래요. 예? 이쯤 되면 이거 뭐 문제 있는 거 아닙니까 진짜로. 아, 안해 안해 안해. 야, 북극은 내가 보기엔 거기가 지금 베스트야. 어, 그거 빨리 들어가야 돼. 빨리 들어가야 돼 이건. 야, 길막 해봐. 그냥 좀비들 다 죽자 그냥. 여기가 사기야 그냥. 어. 여긴 들어가야 돼 씨발. 야, 여기서 내가 뭐 좀비가 되든 간에 여기가 최고 명당이기 때문에 그냥 얘 감염당해도 있는 게 맞아. 어. 야, 죽어가지고 밖에 애들 감염시켜. 어. 죽은 다음에 그냥 스폰해서 밖에 애들 감염시켜라. 그래 그래 그래. 이렇게 해야지요. 여기는 그냥 감염당해도 들어가는 게 베스트예요 여러분들. 다른 곳은 어차피 뚫리기 때문에 보세요. 어차피 뚫리게 돼 있어요. 예. 어디에 들어가세요? 다 뚫렸죠? 나머지 어딨어? 여기도 명당 있구나. 명당이 너무 많은데. 나이스 컷. 개컷 개컷. 바로 멸망. 아, 이제 게임 하나도 말았다. 그냥 명당 좋은 곳은 들어가는 게 맞아 여러분들. 어. 숙주가 되든 뭐 어쨌든 간에 감염을 당하든 들어가야 돼. 예. 아, 입구컷 좀 그만해 새끼야. 나 좀비, 나 좀비, 나 좀비, 응, 나 좀비야. <laughs> 나이스. 야, 야, 멸망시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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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멸망시켜. 뭐해? 멸망 가는 거야, 가는 거야. 뭐하냐 근데 너 그거 갇히면 어떡하려고 그러냐? 어? 너 갇히면 어떡하려고 임마. 야, 많이 살았다 그 정도면 그치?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어차피 따일 텐데 이 친구는. 어? 어디 갈라 그래? 어디 갈라고? 죽여줄까? 야, 왔다 왔다 왔다. 아, 북극은 거기가 가장 베스트긴 한데 그치? 내가 보기엔 여기는 입구 컷을 너무 당해. 다른 데 가는 게 맞아. 어. 다른 명당 가자. 저기가 막기는 제일 좋기는 한데 입구 컷이 심하더라고요. 야, 뒤에 좀비 있어? 뒤에 좀비 있는 것 같은데 왜 안 쏴? 야, 뒤에 좀비 있는데 왜 안 쏴 임마. 뭐야, 여기 인간 별로 없는데? 아니 내가 가는 곳마다 인간이 없어 무슨. 아, 저기 멸망당했다. 저기는 어쨌든 멸망당한다니까. 그러니까. 아, 이봐 좀비 많다, 좀비 많다. 큰일났다. 그러니까 욕심을 버려야 돼 어느 정도. 예. 그러니까 다들 좋은 명당 가려고 하는 것보다는 다른 명당 가는 게 맞아 차라리.
야, 나 총갈해야 되는데 친구야? 큰일났다 큰일났다. 이거 뚫리겠다. 야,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겠냐고. 나 총갈 해볼게. 야야야, 뚫리겠다 이거. 뚫리겠다 뚫리겠다. 아... 그... 어차피 이거 일 분 삼십 초 못 버텨 못 버텨. 야, 저걸 빠져나갔는데? 저놈 저걸 빠져나가네? 아니 무슨 총 들어야 돼? 이거 근접 무기도 좋은 거 들어야 되는데 제가 괜찮은 무기가 없어요 지금. 야, 넉백 무기 들자. 야, 넉백 무기 들고 아까 거기서 막자 얘들아. 여기 어차피 입구가 너무 심해. 음, 딴 데 가는 게 맞아. 야, 요번에는 막을만하다. 인간 많이 몰렸거든요 이쪽에. 지대로 막아보자. 어차피 존폭도 없기 때문에 여기는. 야, 뭐야 이거. 아, 오반데? 잠시만 좀 빠-, 빠져야겠다. 윈체스터로 날리면 됩니다. 이게 넉백이 없는 무기가 아니기 때문에 윈체스터도 쓸만합니다. 트바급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쓸만해. 아무래도 샷건이다 보니까. 올라오면 쏴, 올라오면. 앞에서 깝치다가 따이지 마라 이거. 야, 뭐야! 아니 앞에서 깝치다가 따이지 말라니까. 아, 나 이거 진짜. 야, 저기 또 입구 껐다 간다. 다른 데 가, 다른 데, 다른 데 빨리 올라가, 올라가. 다른 데 가, 다른 데 가. 야, 좀비 있는 것 같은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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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이번에는 좀 막아보자 나도. 아, 행카 좀 해보자 진짜로. 행카를 못해. 맨날 가는 곳마다 그냥 아주 좀비가 있어가지고 미쳐버리겠어. 얘들아, 우리가 마지막 생존자다. 제대로 막아보자 한번. 여기 지금 푸방이 아닌가봐. 어, 길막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왜 빠지는 거야? 어차피 여기밖에 안 남았는데 명당이? 바로 와 그냥 얘들아. 아니 이게 안 들어올 게 아닌데? 여기밖에 안 남았는데? 야, 드디어 나도 막아보냐? 명당에서? 지금 좀비들 길막 당한 것 같은데? 그치? 어. 바로바로 들어와. 어차피 여기밖에 안 남았어 얘들아 명당이. 응? 감당을 못하네 좀비들이. 이거 빼면 안 되거든요? 어차피 꼼수 부려가지고 뚫리는 명당이 아니야 여기가. 그냥 무지성으로 들어와야 돼. 이번 판은 좀 싱겁다. 아, 좀비가 길막하고 있나봐. 약간 다이나믹한 걸 기대했는데, 아, 이번 판은 화력이 약하네요. 무난하게 막았습니다.